안녕하세요, 안협소입니다. 오늘은 집을 짓기 위해 기초 지식을 얻기 위해서 유튜브와 같은 온라인이 아닌 직접 몸소 느끼는 집짓기 프로그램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최근 저에게 메일을 많이 보내주시거든요. 특히 문의 메일이 많은데 집짓기에 대한 고민들을 어디서 이야기를 해야 될지 모르시는 경우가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예비 건축주분들에게 집짓기에 관련된 기초 지식이나 현장 실습 등을 통해서 집을 지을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비 건축주분들에게 필요한 집짓기 프로그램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알려드릴 프로그램은 건축주 학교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위드하임이라는 곳에서 주관하는 프로그램이고요. 이름은 예비 건축주 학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2020년 상반기 모집 안내가 나와 있는데요. 그러니까 집짓기를 계획 중인 예비 건축주분들이나 목조주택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강의는 상반기와 하반기로 나눠져서 진행을 하시는 것 같아요. 2020년 상반기는 이미 날짜가 지난 것 같고요. 하반기를 생각하셔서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목조주택의 기본 시공법이라든지 집짓기 공정별로 팁이라든지 집짓기에 관련된 기초 지식들을 충분히 알려주시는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알려드릴 프로그램은 행복건축학교입니다. 이 프로그램도 현재는 마감이 되어 있거든요. 신청이. 조사를 하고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니까 대부분의 모임이 마감이 됐더라고요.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실기 모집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면은 수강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건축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알 수 있게끔 가르쳐 주시는 것 같습니다. 신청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란에 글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을 보시고 다음 모집 기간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서울시민건축학교인데요. 이제 주관은 서울시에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비용이 저렴하고 이제 그 서울시에서 이루어지는 건축과 협소주택에 관한 이제 트렌드 같은 것들을 짚어보면서 이제 활용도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려주는 그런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면은 이게 6월 달부터 모집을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2020년도 아마 비슷한 시기에 모집을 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6월 달에 모집하면은 5월, 6월 그때 이제 유심히 지켜보시다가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제 같은 걸 보면은 작년 같은 경우는 도시 건축하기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진행을 했었네요. 12강까지 하는데 2만원이면은 상당히 저렴한 것 같거든요. 그리고 보면은 이렇게 이제 협소주택, 도심에서 협소주택 짓기 이런 이제 협소주택 관련된 강의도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건축학교에서 수강생을 모집할 때 꼭 신청을 하셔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니까 강의 내용이 좀 좋은 것 같거든요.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꼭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작은 집 건축 아카데미입니다. 한겨레에서 주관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이전에 소개해드린 것과 달리 이 프로그램은 직접 집을 짓는, 내 손으로 직접 제작하는 그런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목조주택을 기본으로 하는 것 같고, 이 프로그램도 현재 대부분이 마감이 되어 있는데 2020년 2월 29일부터 일정이 시작되는데 마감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대기자 신청을 하시던지 다음 개강일 알람을 요청하셔서 다음 개강 프로그램에 신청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게 상당히 인기가 많은 것 같거든요. 벌써 지금 이게 36기 신청인데 39기까지 마감된 것 같아요. 40기가 다음 프로그램인데 이 다음 프로그램도 6월달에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이곳은 이제 농막이라고 불리우는 이제 6평 이하의 공간을 직접 만드는 프로그램인데요. 이제 공구 사용법부터 구조체 조립 방법, 몰딩, 전기, 집을 짓는 이제 시공 방법에 대해서 이제 배우고, 이제 싱크대, 타일, 전기 온수기, 그러니까 이제 집 짓기에 관련된 기본적인 것들을 6평 농막을 지으면서 다 배우는 거죠. 이곳에서 나오신 분 중에 집을 크게 혼자서 지으신 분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교육을 하신 다음에 협소주택을 만약에 이제 짓게 되시면은 현장에서 배운 지식이 있기 때문에 협소주택 지으실 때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수료생이 직접 지은 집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대단합니다. 네, 집 짓기에 대한 기본 지식을 습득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상당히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다음 프로그램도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프로그램은 제가 가끔씩 그 서울시 집수리닷컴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곳에서도 집수리 아카데미, 집을 짓는 기초 과정에 대해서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올해 프로그램은 아직 모집을 하고 있지 않은데요. 이 기간을 보니까 보통 이곳도 한 5월에서 6월 정도에 모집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신청 기간이 되면은 집수리 아카데미에 들어가셔서 신청하셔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수강료가 저렴하잖아요. 8만원으로 저렴한데 집을 신축한다기보다는 이제 공구 사용법이라든지 이론 교육 이런 걸로 이제 집을 스스로 진단하고 수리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그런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공구를 배워가지고 뭐 도배, 페인트, 타일, 전기, 설비 이 정도를 가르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원하시는 분들은 좀 더 고급 실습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렇게 해서 서울시에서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수강료가 저렴하다는 좋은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교육기간을 잘 보시고 신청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런 프로그램들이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목조건축 전문교육원이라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내용을 잠깐 보면은 이것도 현재 모집 기간이 끝난 것 같네요. 모집 기간이 올해 2월 8일 날 수업을 시작한 것 같습니다. 이곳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다음 일정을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대충 내용을 보면은 총 10회 교육을 하게 되네요. 그렇게 해서 목조주택을 직접 목조주택의 전반적인 교육을 배우는 것 같고요. 목조주택에 대한 종류나 그다음에 공구 사용법, 시공 방법, 이런 것에 대한 이제 이론 교육을 토대로 이제 뭐 벽체, 지붕, 모형 같은 이런 실습을 하는 것 같습니다. 목조주택을 갖고 싶은 예비 건축주분들이나 뭐 목수가 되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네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강의나 강연 같은 형태와 이제 참여할 수 있는 형태의 두 종류의 프로그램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잘 보셔가지고 본인에게 맞는 프로그램을 찾으셔서 이제 다음 강의 때 신청을 하시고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설명란에다가 이 프로그램에 대한 홈페이지나 주소를 올리도록 할 테니까요. 들어가셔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집짓기에 관련된 다양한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저는 오늘 소개시켜드린 이런 프로그램에 대해서 어떠한 이해관계도 없거든요. 저의 채널을 찾아와 주시는 예비 건축주분들께서 집을 짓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바람으로 알려드렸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